안녕하세요. 어린이와 작가가 함께하는 방송, 재미있고 알찬 방송 어린이 라디오 박정선입니다. 이번 주도 지난주에 이어서 정승희 동화작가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선생님. 먼저 첫 번째 사연 들어볼게요. 대구 노변초등학교 김예나 어린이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벌이 들어온 날. 오후에 환기를 시키기 위해 문을 살짝 열고 오빠와 책을 읽는데 창문 사이로 작은 검정색 물체가 들어왔다. 처음에는 파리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벌이었다. 순간적으로 벌이다! 라고 소리쳤다. 오빠는 혼자 방으로 달려 들어갔다. 순간적으로 화가 났지만 벌부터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무엇으로 잡을지 생각했다. 그렇게 벌이 들어갈 만한 통을 구했다. 벌이 벽에 붙어 있을 때 살금살금 다가가서 잡았다. 그렇게 한 마리를 잡아 밖에 풀어주고 다른 한 마리를 잡으려고 갔는데 다른 한 마리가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우리 집 강아지를 보았는데 오물오물 씻고 있었다. <laughs> 바로 벌이었다. 그렇게 우리 집 강아지는 단백질을 섭취했다. 아, 너무 재밌는 사연이에요. 와, 오빠의 비겁한 거야. <laughs> 그래도 화가 나서 벌을 책 같은 걸 때려서 잡은 게 아니라 통으로 잡아서 벌을 밖으로 내보내준, 우리 친구 너무 훌륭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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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네, 네.
생명을 사랑하는 친구 같았어요. 사연도 너무 재밌었고, 이 사연에 숨은 사연이 있는데 대구 노변초등학교 5학년 2반 담임선생님께서, 이정순 담임선생님이신데요.
아, 네.
선생님께서 아이들하고 글쓰기 수업을 하시면서 어린이 라디오를 들으셨대요.
아, 세상에.
그래서 어린이 라디오에서 나왔던 사연들을 듣고 그걸 통해서 글쓰기 국어 수업을 했는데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다가 우리도 한번 사연 보내볼까? 해가지고 사연을 보내주신 거예요.
아, 대단하네요.
사연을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저희가 재미있는 사연을 골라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건데, 이정수 선생님의 메일을 읽고 어찌나 제가 기분이 좋고 뿌듯하던지.
아. 아. 네, 진짜, 예.
와,
친구들 사연이 정말 재미있고 순간순간 지나갈 수 있는 상황인데도 글로 표현이 되니까 굉장히 읽을 때도 행복하고요. 그 친구의 마음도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아요.
혹시 이 방송 듣고 계신 선생님들 계신가요? 우리 대구 노변초등학교 이정순 선생님처럼 다른 선생님들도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글이 너무 웃겼던 게 오빠와 책을 읽고 있는데 창문 사이로 벌이 들어온 거예요.
네.
아, 친구는 책까지 이렇게 열심히 읽고 있구나.
<laughs>
칭찬받을 만한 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사이에 검정색 물체가 들어왔는데 오빠가 혼자 방으로 달려 들어가는 비겁한 오빠인데 나 같으면 저도 도망갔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이 여자친구는 벌을 잡는 거예요. 이 친구가
그래서 우리 예나 친구 일단 오빠는 도망갔지만 도망가지 않았다는 점에서 용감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거를 때려잡지 않고 통을 이용해서 했다는 거는 굉장히 지혜롭죠.
네, 이렇게 생명에. 네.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썼어요.
그런, 재밌어.
글솜씨가 예사롭지 않네요. 예나 친구 앞으로도 재밌는 글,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재밌어요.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연주 하나 들어볼게요. 인천 장서초등학교 박소율 기자가 보내준 칼림바 연주인데요. 아리랑. 멋진 연주였어요. 칼림바 소리 정말 좋죠.
아리랑. 네, 맑아요.
예. 하나하나 이제 튕기면서 박자랑 유지하면서 여운이 있게 연주를 해준 게 좋았던 것 같고,
네, 박소율 친구 감사합니다.
의외로 우리 친구들이 아리랑을 연주 많이 해서 보내주는데 연주해서 쉬운 것도 있겠지만 왠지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노래잖아요.
<laughs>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의 어린이까지 잊혀지지 않고 불리우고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게 뿌듯하고 뭔가 우리가 한 민족이라는 느낌도 들고 그게
이어지고 뿌듯한. 예, 예. 세대로 계속 이어지는 우리의 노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아리랑 같은 경우에는 아마 북한 어린이들도 다 아니까 우리 민족이라면, 네, 우리 민족이 슬픔을 겪었을 때 일제시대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아리랑을 불렀었잖아요.
네, 네. 예, 한민족을 느낄 수 있는 노래. 그렇죠. 예.
이 노래는 참 우리들한테 많은 의미가 담겨 있고 서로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이어주는 노래.
마음이 이렇게 이어지는, 네, 예, 예, 예.
선생님 그 표현 좋은데요? <laughs> 아리랑 연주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사연은 서울 동의초등학교 신지훈 기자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1학년 동생과 함께한 의형제. 나는 며칠 전에 1학년 아이들과 의형제를 하였다. 내가 6학년이어서 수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았는데 같이 대화를 해보니 말을 너무 잘한다. 그래서 속으로는 좀 당황했지만 내가 열심히 직접 만든 장난감으로 놀아주기도 하고 초코파이도 먹었다. 내가 맡은 아이는 땡지훈이라는 아이인데 내 이름이 신지훈이어서 신기했다. 마지막에는 다 같이 무궁화 놀이도 하고 놀이터에서 술래잡기도 했다. 마지막에 느낀 점을 쓸 때는 1학년만 글씨 쓰는 법을 잘 몰라서 내가 알려주며 썼다. 헤어질 시간이 되자 모두 각자의 선생님을 따라가고 우리도 우리 반 선생님을 따라갔다.
그래도 재밌는 아이들도 만나고 수업 시간도 빼먹어서 좋았다. 다음에 동생을 만나면 이름도 불러주고 아는 체를 해야겠다. 엄마에게 내가 만난 의형제 동생이 귀엽다고 말해주었다. 그러자 엄마가 집에 있는 동생도 잘 챙겨주라고 <laughs> 하셨다. 다른 동생을 돌보는 좋은 경험이었다. 우리가 보통 의형제 맺는다고 하잖아요.
네.
여기서는 우리 의형제 하자 얘기했던 것 같아요.
학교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수업을 빼먹어서 좋았다고 하니까 학교에서 한 뭔가 행사였나 봐요.
네. 행사. 속으로 당황했는데 왜 당황했냐면 얘가 말을 너무 잘했다.
나는 6학년이고 사실 초등학교에서 1학년과 6학년은 진짜 차이 많이 나고 서로 대화가 안 되는
맞죠. 그냥 뜨악하게 쳐다보는 관계이죠.
그런 관계였는데 이 녀석이 오 말도 잘 통하고 <laughs> 그래서 당황했다는 지은 친구가 너무 귀여웠고요.
네. 말이 통해. 네. 네.
마지막에 어머니의 반전도 <laughs> 집에 있는 동생도 잘 챙기고 <laughs> 어머니 다우실 말씀입니다.
집인 동생도 잘 챙겨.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 학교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즘 아이들이 같은 학년끼리 알 수 없는 경쟁심이 굉장히 많아요.
네. 친구가 아니라 경쟁 상대로.
네, 친구들. 내 의형제라는 관계 속에서 6학년이랑 1학년은 학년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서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학년인 거예요. 이런 프로그램이 참 좋은 느낌이 들었고요. 수업 시간 빼먹는 거 정말 좋죠. 빼먹어야 돼요. 가끔은 좀 놀아야죠.
<laughs> 예.
그래서 아는 체를 해야 되겠다. 친밀감이 이렇게 형성이 됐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고학년들이 알게 모르게 힘의 우열 관계 이런 게 있거든요. 학교 안에서.
네.
근데 이런 거 자꾸 하다 보면 그런 것도 없어질 것 같고 집에 있는 동생도 <laughs> 잘 챙겨야 된다는 마음도 들을 것 같고.
<laughs> 근데 그거는 약간 어머니의 욕심인 게 내 친동생이랑 남의 동생은 또 다르죠.
네. 달라요.
<laughs> 내 동생이 그러면 진짜 못 참지만 남의 동생이 그러면 괜찮아 이렇게 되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재밌는 사연을 어린이 라디오에 보내주세요. 재밌는 사연, 슬펐던 사연, 고민 상담 다 좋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부른 노래나 악기 연주, 동시 또 어린이 라디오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방송에서 내보내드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보내실 때는 팟빵, 유튜브, 어린이 라디오 네이버 카페, 카카오톡 채널, 이메일 bookfriend bookfriend@bookfriend.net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야기 손님의 책 낭독 시간인데요. 선생님 오늘 어떤 책 준비하셨나요?
제가 낸 책을 쭈르륵 봤어요.
이 많은 책 중에서 어떤 책을 읽어줄까?
다 읽어드리고 <laughs> 싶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그 중에서 하나 골라봤어요. 친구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생활을 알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골라봤는데요.
슈퍼 땅콩 대 붕어빵.
이 책에서 어디를 읽을까 고민하다가 처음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직까지 세상은 망하지 않았다. 오늘은 1년 중 12번째 마지막 달 12월 23일. 아주 오래전에 어떤 이상하고 요상한 이름을 가진 천문학자가 지구가 멸망할 거라고 예언했단다. 요즘에도 비슷한 말을 한다. 운석이 지구에 떨어져서 공룡이 사라진 것처럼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해서 대혼란이 오거나 컴퓨터가 뭘 잘못 인식해서 뒤죽박죽이 되면 핵폭탄이 터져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다. 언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가 문제지 언제든 충분히 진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내일이 될 수도 있고 한 달 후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지구는 아직까지 멀쩡하다. 지구 위에 살고 있는 나는 멀쩡하지 않지만. 2번이 7번째다. 내 인생은 정말 너무 찌질하다. 이렇게 사느니 지구 종말이 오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 한겨울에 또 이사라니 지긋지긋하다. 이사 같은 하찮은 걸로 지구 종말 어쩌고 저쩌고 투덜대느냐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입을 꿰매버리고 싶다. 나처럼 친구 하나 없이 떠돌이로 살아본다면, 게다가 땅꼬마나 다른 이상한 별명으로 아이들의 놀림거리가 된다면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조금은 알게 될 거다. 12월 15일은 내 생일이었다. 12월 22일 어제는 겨울방학식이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집은 이사를 간다. 7번째다. 럭키 세븐이니 혹시나 행운이 나에게도 찾아올까? 하지만 이번에도 소용없을 게 뻔하다. 행운이란 놈은 항상 나를 타넘고 건너다녔다. 키티를 꺼냈다. 뒤죽박죽 써놓은 마음들이 숨어있는 나의 비밀 공책. 공책 귀퉁이가 닳아서 약간 너덜거렸다. 쪼그라들고 화난 마음이 꾹꾹 눌려있는 것처럼 보였다. 첫 장을 넘기니 초록색 사인펜으로 조그맣게 써놓은 제목 키티도 귀퉁이에 처박혀 있었다. 내 비밀 공책 이름 키티는 올 초에 읽었던 안네의 일기에 감동받아 안네의 일기장 제목을 그대로 붙여준 거다. 유태인을 학살했던 히틀러 때문에 2년 동안이나 다락에 숨어 투명인간처럼 살았던 안네. 친구 하나 없이 갇혀서 살아야 했던 외로움이 꼭 내가 느끼는 외로움처럼 느껴졌다.
이사를 하면 또 다른 학교를 다녀야 한다. 끔찍하다. 새로운 학교로 첫 등교. 교실 문을 열면 처음 보는 아이들의 눈빛이 나에게 쏟아진다. 궁금증과 호기심이 이상한 꿍꿍이가 한데 섞인 그런 눈빛들. 아이들 앞에 서서 인사할 때면 매번 손바닥에 땀이 찬다. 그나마 이번에는 2학기를 다 마치고 전학을 가는 거라 다행이다. 지난번에는 2학기 중간에 이사를 가서 엄청 힘들었다. 전학 왔다고 따돌리면서 은근히 못살게 구는 아이도 많았다. 엄마 아빠가 밉다. 나도 가족인데 이사라는 중대한 일을 결정하면서 나한테는 묻지도 않다니. 왜 뭐든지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하는지 어른들은 몽땅 이기주의자들이다. 우리는 서울에서 살았는데 이제 경기도로 간단다. 오빠가 그렇게 먼 곳은 아니라고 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았던 곳이 서울의 끄트머리라서 그렇다. 끄트머리. 이 말을 들으면 지구 끝에 간신히 매달려 있다가 우주 끝으로 떨어지는 꿈이 생각난다. 나는 지구에서 떨어지는 꿈을 자주 꾼다. 한 발만 지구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별이 반짝이는 먼 우주 끝으로 떨어지는 꿈. 엄마는 키가 크는 꿈이라고 했다. 택도 없는 소리다. 나는 반에서 키 순서로 항상 1번이다. 요즘은 인권이다 뭐다 해서 키 순서로 번호를 정하지는 않는다. 그래도 키 순서로 첫 번째라는 건 변하지 않는 사실. 별명은 어김없이 땅꼬마가 될 거고.
앞에 잠깐 읽어주셨는데도 막 여러 가지 궁금증이 들었어요. 왜 7번이나 이사를 갔을까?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키 작은 것과 관련된 뭔가 재밌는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궁금증이 들었는데 많은 책 중에 이 책을 읽어주신 이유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이나 등장인물, 캐릭터가 제가 그 캐릭터가 되어야만 글이 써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책들 중에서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걸 골라봤어요. 새로운 환경, 그게 꼭 전학이 아니어도 새로운 환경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환경이 있을 텐데 학원을 새롭게 옮길 수도 있고요. 학년이 바뀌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새로운 환경에 아이들이 처했을 때 느끼는 그런 심란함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기대도 있고 항상 이 학년이 바뀌면 아이들이 첫 번째로 하는 말이 아는 친구가 없을까 봐 고민이에요 라는 말을 해요. 특히 중학교 올라가면 같이 밥을 먹을 친구가 없을까 봐 고민이에요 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새로운 환경에 접할 때 친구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예전에 우리는 골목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이렇게 금방금방 친근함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그런 사사로운 사적인 관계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음. 음.
친구를 사귀는 것도 프로젝트가 된 거예요.
<laughs>
엄마들이 모여서 그 엄마 모임에 가야 내 아이가 저 아이가 친구랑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어떤 관계 형성이 예전보다는 굉장히 힘들어졌다.
음. 아.
이 책에서 주인공이 7번이나 이사를 갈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제 아이들이 갖고 있는 어떤 환경의 변화나 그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을 좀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책을 골랐답니다.
예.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저도 진짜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에는 책상을 같이 썼잖아요.
네, 네, 맞아요.
책상 하나에 둘이 같이 앉아가지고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서로 빌려 쓰고 내 물건이 이쪽으로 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류가 일어나는데, 요즘은 아이들이 책상 다 혼자 쓰고 뭐 사물함도 다 있고 준비물 같은 거를 학교에 비치되어 있는 준비물도 많고 사물함에 다 두고 다니고, 옛날에는 집에서 안 갖고 오면은 빌려달라 그러고 옆방 가서 빌리고 그렇게 서로 그럴 일이 많았는데 요즘은 다 그런 게 돼 있으니까 교류할 일이 생각보다 줄어들겠네요.
짝! 네. 맞고. 맞아요. 줘요. 그것도 관계인데. 맞아요. 네. 그 단적인 예가 하나 있었는데요.
네.
아이들하고 글쓰기를 하다 보면은 지우개를 안 갖고 왔어요.
네. 네.
그 옆에 친구한테 빌려달라고 해야 되잖아요.
네.
선생님, 저 지우개가 없어요. 네가 빌려. 누구야? 지우개 빌려줘 라고 말해. 자기의 결핍의 순간에 타인의 도움을 요청하는 경험도 없는 거예요.
그래요. 그게 당연한 생각을 못 하는 거죠.
예, 너는 너 나는 나가 돼버려가지고 지우개도 선생님한테 의지해서 물어봐야 되고, 그런 관계들, 친구에 대한 어떤 문제, 이런 걸 슈퍼땅콩 대 붕어빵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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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시죠 벌써? 꼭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앞부분만 들었는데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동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원주 샘마루 초등학교 장시우 기자가 보내준 동시입니다. 책상.
책상, 장시후. 책상은 나의 친구. 책상에 앉으면 아이디어가 반짝반짝. 책상에 공책과 연필들이 공부하자고 달그락 달그락. 공부하다 보면 스르륵 잠이 오는 책상. 나의 지식을 쌓는 공간. 내 친구 책상.
나의 지식을 쌓는 공간.
오.
어떻게 이런 표현을 생각해냈을까요?
글쎄 말이에요.
근데 정말 여기에 쓴 말이 다 맞아요.
네.
책상에 앉으면 아이디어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참 신기하죠? 글이 너무 안 써서. 근데 책상에 막상 앉으면 생각나는 경우가 꽤 많잖아요.
머리가 많이 빠져요. <laughs> 생각이 안 나. 머리를 쥐어뜯느라고. 머리가 많이 빠지는데요. 책상에 앉아있을 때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지만 너무 그럴 때는 책상에 앉아있지 말고 가끔 한 바퀴 둘러보기도 하고 산책도 나가면 아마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뒹굴뒹굴 할 때도 생각이 오히려 잘 나기도 하지만 그럴 때는 그냥 생각이 나고 지나가 버리잖아요.
여러분들도. 네.
책상에 앉아 있어야만 그거를 쓰죠.
그래야 정확하게 옮겨. 이 친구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아이디어도 나오는 공간이기도 하고 공부를 하자고 달그락달그락 거리기도 하고 의성어도 막 써가지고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렇죠. 중간에 빠질 수 없는 스르륵 잠이 오는 책상.
잠이.
그러니까 정말 솔직하게 책상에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니까 더 잘 다가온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나의 지식을 쌓는 공간, 내 친구 책상.
맞아요. 네.
책상을 친구로 생각한다는 거는 우리 시우 친구도 책상에 자주 앉는다는 얘기죠.
앉는 친구
엎드려서 숙제해야 숙제가 잘 되는 친구가 있고 책상에 앉아야만 잘 되는 친구가 있는데 우리 시우 친구는 책상에 앉아서 숙제하는 편인 것 같네요.
있어요. 예, 예. 네. 화이팅입니다.
네. 다음은 노래 한 곡 들어볼게요. 서울 신암초등학교 김채은 기자가 보내준 오보에 연주입니다. 에델바이스.
와!
뒷부분까지 해주지.
<laughs>
너무 힘들어서 여기까지만 했나봐요.
와.
세상에 오보에라니.
다채롭네요.
지난주에도 해금이 있었는데 와, 오보에 소리 또 다르네요.
왜 이렇게. 네, 네.
역시 클라리넷, 플룻, 오보에 다 다른데
Sound of Music이 떠올랐어요.
진짜 너무 좋네요. 오보에라는 악기의, 그러니까 낮은 음역대잖아요.
네.
관악기들 중에서 그 악기의 느낌이
고스란히 천천히 이렇게 진행되는 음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맞아, 오보에가 이런 소리였지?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어라친들의 다채로운 악기 연주의 향연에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어라친들 대단합니다. 네.
우리 채은 친구 오보에를 이제 배우기 시작한 것 같은데 멋진 연주 앞으로도 더 많이 보내주세요. 다음 사연은 원주 만종초등학교 장용우 기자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의성 장한상 조상님의 사당 제사를 지냈다. 장한상 할아버지는 우리나라 처음으로 독도에 대한 정보를 기록하셨습니다. 이번 제사 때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장한상 할아버지의 40대 손입니다. 이번 제사에 40대 손 분들이 다 할아버지셨는데 저에게 우린 같은 40대 손 형제야, 형님이라고 불러야 한다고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웃었습니다.
그 다음 학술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2023년 춘계 경덕사 향사 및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송희영 박사님이 나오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안용복 독도를 최초로 발견하셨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분은 어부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장한상 할아버지는 독도의 울릉도 관찰사로 계시면서 우리나라 최초로 독도를 기록하시고 임금님께 보고하셨다고 송희영 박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장한상 할아버지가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자료가 일본과 독도 문제로 싸울 때 자료로 사용된다는 것을 알게 되니 너무 기뻤습니다. 와, 세상에.
와, 세상에. 어마어마한 후손인데요? 네.
이 사연에서 너무 놀라운 점이 많은데 우리 어린이가 이렇게 사당 제사를 간다는 것도 놀랍고,
네. 네. 학술대. 학술대의 명칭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예전에는 나는 누구의 몇 대손 그런 얘기를 하지만 요즘 이런 문화가 잊혀졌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이 집안은 이런 걸 계속 하나 봐요.
후손.
제사도 같이 하고.
네, 이걸 족보를 다 깨고.
예. 그리고 너무 재밌는 게 할아버지들이 우리는 같은 40대 손 형제야, 형님이라고 불러. 할아버지한테 형님이라고 해야 한다는 게 사실 우리는 아주 가까운 친척들만 만나잖아요. 사촌 형제들 정도만 만나는데 아주 가끔씩 그런 경우는 있죠.
그쵸, 그쵸. 큰.
형제인데도 큰언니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같은 형제인데 나는 초등학생인데 우리 누나는 대학생이다.
맞아요. 저기는.
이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사촌 형제고 이모인데 같은 초등학생 이런 경우들도 가끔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이모님.
이모 삼촌이 어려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저 멀리 계신 처음 보는 분들 할아버지들이 오셔서 형님이라고 불러.
아. 네, 네.
<laughs> 우린 같은 40대 손이야.
네. 더군다나 독도에 대한 정보를 기록하셨다니, 이 할아버님이. 이 일본하고 영토 문제에서 독도 문제 항상 저희가 다른 외국이나 이런 홍보, 광고 이런 거를 일본에 좀 많이 밀리는 상황이잖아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자료를 가지고 있는 후손이기도 하고 그게 또 잘 쓰여진다니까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또 들었을 것 같고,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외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잘 정리를 해줬어요. 우리 할아버지는 독도의 울릉도 관찰사로 계시면서 독도를 기록하고 임금님께 보고했다.
관찰사. 네. 그러니까요. 예, 이거는 살아있는 역사 자료인 거죠.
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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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본한테 이미 그때부터 여기는 우리 땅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니까 아주
세종실록 지리지 50페이지 셋째 줄.
<laughs> 조상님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행사에도 같이 참가하고 그거에 대해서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우리 장용우 기자 너무 멋있고요.
살아있는 자료. 예. 네, 멋있어요.
예, 아직 이런 문화들이 계속 뿌리내리고 있다는 거, 그거를 또 잘 정리해서 사연 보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장용우 기자의 사연을 끝으로 방송 마쳐야 될 시간인데 선생님 두 번에 <laughs> 걸친 방송 소감 어떠신가요?
아쉽습니다. <laughs> 네. 진짜 선생님이 너무 편안하게 계셔가지고 처음에는 내가 무슨 말을 할까 막 이렇게 썼는데 너무 편안한 분위기에 이야기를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우리 어라친들의 사연이 너무 재밌다 보니까 선생님도 모르게 막 얘기가 나오게 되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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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선생님 그 아이의 목소리로 또 읽어주시니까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서 저도 모르는 얘기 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친구들 사연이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음악도 어쩜 그렇게 다양하게 어라친 친구들이 많은 악기를 연주하는지도 깜짝 놀랐고 글도 굉장히 수준급입니다. 너무 대단합니다.
네, 우리 어라친 최고입니다. 선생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고미랑
문이랑.
문이야, 문이야, 북극곰이 타고 다니는 차가 뭐게?
북극곰이 차를 탄다고? 아무리 넌센스라고 해도 너무했다. 썰매라면 또 몰라도.
아이 참, 넌 넌센스 퀴즈에서 뭘 그렇게 따져? 일단 맞춰봐.
모르겠어. 정답이 뭔데?
정답은 바로 알래스카.
아, 북극곰이 알래스카에 사니까?
아니야, 알래스카는 카로 끝나잖아. 그래서 북극곰이 타고 다니는 차는 알래스카야.
아까는 넌센스 퀴즈에선 따지는 게 아니라더니.
그런가? <laughs> 미안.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잘 들으셨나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이제 땀도 많이 나고 힘들겠지만 그래도 시원한 물 많이 마시면서 건강 유지해 주시고요. 너무 덥다고 아이스크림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